안녕하세요. 샤갈트립티비입니다. 스위스에 간 것처럼 산악 열차도 타고 기차가 가져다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카페, 겨울이지만 따뜻한 온실에서 식물도 보고 포토스팟에서 화려한 전구의 향연을 감상하며 남한강 뷰를 감상할 수 있는 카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원구 화랑로에 위치한 노원 기차마을을 아이들과 함께 가볼 수 있는데요. 입장료는 아래를 참고하여 주세요. 이 층 전망대에 오르면 전체 스위스관이 다 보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작은 미니어처로 스위스의 풍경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곳곳에 기차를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기차가 움직입니다. 작은 미니어처로 곳곳에 마을 풍경과 유명한 건물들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기차뿐 아니라 동물까지도 만들어져 있고요. 강에 띄어진 배와 사람들까지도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유엔 유럽 본부의 국기 게양식도 보입니다. 스위스 산악열차부터 명승지 풍경까지 볼 수 있는 노원구 기차마을이었습니다. 기차마을 앞에 카페, 기차가 있는 풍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각종 기차 모형들이 있고요. 커피 가격은 삼천오백 원부터 오천 원입니다. 일 층 창가 쪽으로 기차 레일이 있어서 주문한 음료를 테이블로 가져다 줍니다. 카운터에 가서 주문한 후 기다리면 기차가 옵니다. 일 층 창가 맞은편에는 모형 기차가 계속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주 발사대 옆을 지나는 기차를 아이들은 참 좋아한답니다. 주문을 하고 나니 테이블 번호에 맞게 기차가 찾아옵니다. 테이블 앞에 멈춰서면 커피를 꺼냅니다. 저희가 주문한 라떼 두 잔이 도착했네요. 커피를 내리고 나면 바로 후진을 해서 카운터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아이들은 신이 나서 일어난답니다. 이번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은 직접 드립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이 층 테라스 쪽으로 나가면 경춘선 숲길도 볼 수 있고 육군 사관학교 정문이 보입니다.
봄이 오면 풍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에서는 경춘선 숲길에 기차들이 더 잘 보입니다. 삼 층에서는 좀 더 다른 테이블과 의자에 앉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데이베드라 해서 아이들을 동반한 분들이 이용하는 테이블과 의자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입니다. 입장료는 아래를 참고하여 주시고요. 밖의 온도보다 더운 곳이라 외투를 벗고 들어가도 좋습니다. 입장 시간은 아래를 참고하여 주세요. 서울 최초의 도시형 식물원인 이곳은 오천여 종의 식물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귀여운 어린 왕자 옆에 있는 바오밥 나무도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식물원은 주제원, 열린식물원, 호수원, 습지원 이렇게 네 개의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중해관에 들어오면 열대관처럼 따뜻하며 곳곳에 포토존도 많습니다. 스카이워크를 걸으면서 일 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치 하늘 위에서 식물들을 내려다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식물원을 나오면 이 층에 있는 카페 코레우리로 가보겠습니다. 주스를 판매하기도 하고 각종 케이크와 빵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조각 케이크와 아이들도 함께 먹는 마카롱도 있습니다. 실내 내부는 가운데 식물들로 꾸며져 있고요. 식물원 안에 카페라 이곳 역시 식물들을 감상하며 차 마시기에 좋은 곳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아이들과 가볼 수 있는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미호박물관입니다. 운영시간은 아래를 참고하여 주시고 입장료는 구천 원인데요. 음료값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갓 구운 빵과 제공되는 음료를 마시며 남한강 뷰를 바라볼 수 있는 조용한 카페입니다. 푹신한 의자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시기 좋은 카페인데요.
또한 갤러리가 있어 주기적으로 바뀌는 전시에 따라 미술 작품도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화석관에서는 화석과 공룡의 뼈도 관찰할 수 있고요. 공룡 화석 모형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포토스팟과 전시장에서는 사진 찍기가 좋습니다. 특히 이곳 거울의 방은 시시각각 변하는 빛의 색이 신기합니다. 거울방에서 나오면 예쁜 꽃들로 만든 포토존에서 발길이 멈춥니다. 여러 종류의 꽃들로 장식한 곳에서 사진 찍기 좋은 미호 박물관도 함께 구경해보세요.